안녕하세요, 빌딩진영쌤입니다.
안녕하세요, 서현웅 마스터입니다.
저희도 이제 고민 상담이나 이런 걸 좀 많이 해보려고 해요. 네. 실제로 대표님들의 생각을 정말 진지한 생각을 좀 들어보고 싶은데 제 고민에 대해서 한번 좀 얘기를 해볼까 하거든요.
어, 근데 우리 늘 진지한데? <laughs>
이 채널이 왜 잘 된다고 생각하세요, 진짜로?
그러게, 왜 그럴까? 그거는 제가 고민 안 해봤습니다.
아니, 우리가 저번에 돈 자랑하는 거에 대해서 해명은 했지만 돈 자랑한다고 다 잘 되진 않잖아요.
아, 그렇죠. 아, 그리고 그 우리가 갖고 있는 돈은 진짜 갖고 계신 분들이 훨씬 많고 그분들이 봤을 땐 진짜 웃길 수준이죠.
그죠.
네, 그래서 저희는 절대로 어디 가서 돈 자랑 해본 적도 없고 할 이유도 없고.
저희가 처음에 시작한 것 자체가 여러 프로젝트들을 좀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다 싶어서 사례도 좀 소개해드리고 현장들도 좀 보여드리면서 보여지는 게 있으니까 좀 좋아해 주시는 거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다른 채널 보면은 저도 자주 보는 건 아닌데 보통 이제 이렇게 앉아서 얘기하는 경우가 진짜 대부분 많더라고요. 근데 진영쌤 말씀대로 저희는 막 야생으로 막 이렇게 돌아다니고 이런 것도 <laughs> 많고 가보면은 막 저희가 의도치 않게 막 여러 일들이 많이 생기잖아요. 그런 것들 다 리얼하게 다 담아내고 그런 것 때문에 좋아해 주시지 않나.
이렇게 댓글들을 잘 보면 두 분을 통해서 뭔가 희망을 얻어가는 분들이 진짜 어. 많은 것 같거든요. 두 분께서는 진짜 흙수저였잖아요. 삶이 흙수저였잖아요. 근데 사람들이 그거에 희망을 얻어서 간 건데 어느 순간 저도 보면서 느끼는 건데 이 희망이 너무 멀리에 있는 것처럼 두 분이 너무 잘 나와 버리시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사람들이 그런 생각할 것 같아요. 그냥 운칠기삼. 아, 저 사람들 운이 좋았다.
너무 막 멀리 있다 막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긴 있어요. 왜냐면 갑자기 저희가 아파트를 팔고 건물을 사고 그 건물이 또 팔리고 이러면 아, 난 지금 시작하려고 하는데 이렇게 좀 멀어 보일 수는 있지만 저희도 십사 년이 걸렸어요. 결코 짧은 시간은 아니었기 때문에 좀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운도 사실 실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운도 진짜 실력이 있고 그리고 매일 노력하고 똑같은 걸 계속 반복하고 그런 사람한테 운이 온다고 생각을 해요.
노력하지 않으면 운이 오지 않죠.
가만히 있는데 진짜 어떻게 운이 와. 그리고 가만히 있는 사람은 운이 와도 그게 운인지를 몰라요. 저희는 매일매일 간절하거든요. 매일매일 움직이고 있고 이렇게 움직이다 보니까 뭔가 걸렸을 때 어 이것도 시도해보자, 이것도 시도해보자, 이것도 시도해보자, 이게 시도를 여러 번 해보고 실패도 해보고 그 과정 안에서 성공된 게 운이 좋았다고 표현을 할 수 있는 건데, 이렇게 좋은 사람들하고 같이 일하게 된 것도 간절했으니까 좋은 사람들하고 일하고 싶다, 실력 있는 사람들이랑 일하고 싶다, 간절히 원하고 계속 사람들을 찾아다니고 면접도 많이 보고 그런 결과 좋은 사람들이 온 거지, 가만히 있는데 좋은 사람 오세요 그런다 그래고 오나요? 안 오죠.
댓글을 다 보다 보면 약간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돈 모으느라 너무 힘들다. 그러니까 지금 두 분을 보면 뭐 오억, 십억 있으면 공투할 수 있다. 그러니까 모아라. 그럼 사람들은 결국 돈을 모아야 된다 생각하고 그걸 참고 막 모으려고 하거든요. 근데 솔직히 내 상황이 그렇게 돈을 빨리 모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잖아요.
쉽지 않죠. 정말 안 돼요.
그리고 내가 이게 진짜 잘 살고 있는 게 맞는 건가? 라는 현타를 엄청 많이 느껴하는 것 같거든요. 그런 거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저는 돈 막 죽어라 그렇게 막 악착같이 막 이렇게 죽을 것처럼 모으지는 마시고요. 쓰세요. 돈을 써야 돈이 들어옵니다. 근데 쓰라는 의미가 값어치 있는, 내가 예를 들어 수영을 하는데 어, 너무 희열을 느껴, 이런 분 계세요. 그러면은 수영장도 끊고, 그 다음에 진짜 멋진 수영복도 사고 물안경도 사고 수영모도 사고 그러면서 거기를 막 다니세요. 그러면은 하루에 그 한 시간만큼은 정말 행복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거에 관련된 돈은 쓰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행복을 느끼면서 이 행복을 기반으로 해서 내가 돈 모으는 걸 좀 참고 가는 거고, 그 다음에 뭐 골프를 좋아해요. 다니세요. 그냥 다니시면서 장비 좋은 거 사세요. 그냥. 그리고 옷도 좋은 거 입으세요. 근데 이 정도 갈 정도면은 벌이가 더 그 정도 되시는 분이야. 그럼 더 많이 모으세요. 그러면은 저는 될 것 같아요. 이 얘기를 좀 정리를 하자면은 죽어라 돈 돈 돈 돈만 하지 마시고 행복을 찾을 수 있는 뭔가 여기서 값어치 있게 소비를 하시고 이것도 이거대로 하시고, 그리고 가정은 꼭 반드시 행복하게 하시길.
지치지 않기 위해서 나에게 투자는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두 분이 이십 대 때 돈 돈 돈 돈 안 하셨었나요?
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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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했죠. 근데 저희는 그렇게 막 악착같이 모아도 진짜 수상스키 가가지고 진짜 힐링 딱 하고 오고, 그거 안 됐을 때는 둘이서 피티하고, 그러면서 막 괜히 막 팔뚝 만지면서 어 좋아졌어, 여기 막 엉덩이가 빵빵해졌어 막 이러면서, 그러면서 행복 느끼고, 막 나이키 가가지고 운동복 사면서도 막 되게 행복해하고 그랬거든요. 몸 좋게 만들고 싶어갖고 그거 하고 일하고 그거 하고 일하다 보니까 돈 그냥 자연스럽게 모이고, 사람이 너무 이렇게 돈 돈 돈 일일일 이렇게만 살지 마시고, 근데 저희는 지금 자발적으로 스스로 하는 일이기 때문에 즐거워서 하고 보람 느끼면서 일하거든요. 그러니까 저희는 일일일 돈 돈 돈 여기에 지금 포커스가 많이 맞춰진 거고, 근데 일반적으로 이렇게 직장 다니시거나 그냥 뭐 사업하시는 분들 보면은 이제 그러지 못한다는 거 저도 알죠. 네. 가까운 우리 러셀만 봐도 얼마나 스트레스 받아 하세요. 스트레스 받으시잖아요.
맨날 스트레스 받고 살죠.
아, 그러니까요. 그렇다고 돈을 못 버는 것도 아니에요. 돈도 되게 잘 버는데 스트레스 받아 하신단 말이야.
누구나 스트레스 안 받는 사람이 있을까요? 없, 다 스트레스 있다고 생각합니다.
없어. 그렇죠.
아, 그러면 두 분은 이십 대 때 돈 돈 돈 하면서도 행복을 찾을 때 쓸 수 있는 돈은 쓰긴 썼다는 거죠?
그럼요. 맞아요. 네.
그 제가 매일 아침에 보는 냉장고에 붙여놓은 것 중에서도 지치지 않기 위해서 서로를 위해 투자하기를 써놨어요.
아, 그렇게 나를 위해 조금씩 쓰는 것도 좋은 방법 중 하나나 보네요.
그럼요. 네, 수상스키도 한창 타다가 열심히 타다가 중고나라에 팔고 그런 식이죠. 네.
아니, 왜 그러냐면 그런 데 쓰면 돈 오십만 원 정도 나갈 수 있잖아요. 근데 일 년에 육백이잖아요.
그렇죠.
그럼 그 돈 모으면 또 나중에 뭔가 더 투자할 수도 있는데 그런 거는 별로 비추천하시네요.
근데 그 육백만 원의 돈보다는요, 우리 둘의 시간과 행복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 시간은 진짜 돈으로 다시 살 수가 없거든요. 우리 둘의 행복, 행복을 그 육백만 원과 바꿀 수가 없습니다. 네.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는 게 결국 그거인 것 같아요. 유튜브에서 보면 이십 대 부자, 시그니엘에 산다, 뭐 삼십 대 대표님들처럼 뭐 강남 살고 건물주 백몇억 자산값. 사람들이 되게 조급해지는 것 같은데 과거를 돌이켜보면 부를 이루는 건 대략 어느 정도부터 이루는 게 딱 맞다고 보세요?
아. 저는 진짜 이건 시기가 중요하잖아요. 뭐 오 년 걸릴 거다, 십 년 걸릴 거다. 이거는 오 년 걸려도 십 년 걸려도 안 될 사람들은 안 됩니다. 제가 진짜 딱 잘라서 말씀드릴게요. 그거의 기준은 시간이 문제가 아니고 실력의 문제인 거죠. 실력의 문제. 예를 들어 내가 지금 뭐 연봉이 뭐 오천이야. 그리고 내가 십 년이 지났을 때 내 연봉이 얼마까지 올라 있을까? 그거 계산 정도는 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럼 내가 최소 못해도 월 이억은 벌어야 돼. 일억은 벌어야 돼. 그럼 역으로 내가 일억이 목표면은 일억을 어떻게 하면 벌 수 있을까? 이 바로 직전 단계로부터 다시 돌아와야 된다 생각을 해요. 일억 벌 수 있는 일을 먼저 정하고 밑바닥부터 실력을 최단 기간에 맞춰서 올라오는 거죠. 제 친구 중에 그 머니테이커라고 있잖아요.
교사를 하고 있다가 그만두고서 마케팅을 하고 있잖아요. 왜 그 어려운 임용고시까지 보고서 서울교대를 나오고 그 친구가 왜 교사를 그만뒀겠어요? 부자가 되고 싶으니까 차라리 내가 연 일억을 벌겠다, 이억을 벌겠다 이런 목표를 가지고 그걸 그만두고 마케팅을 하면서 지금 본인 실력을 엄청나게 단기간 내에 이뤘잖아요. 그 친구가 그렇게 벌고 있어요, 진짜. 직장인들은 내가 아무리 십 년 거기서 탑 찍어도 그렇게 안 되지 않냐. 보시는 분들 중에 대부분 직장인이시니까.
직장을 그만두시고 사업을 하라고 할 수도 없고.
그치. 그럴 수는 없는 거고요. 근데 돈을 많이 벌어야 됩니다. 많이 벌 수 있는 일이 뭔지 찝어보고요. 뭐 연 일억, 연 이억을 얻으려면은 그만큼 뭔가는 포기를 하셔야죠. 진짜 포기를 해야 얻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냥 막연하게 돈은 일억씩 벌고 싶고, 근데 내가 하는 것은 똑같아. 저는 그거는 맞지 않는다고 생각을 해요.
대표님들이 생각하기에 그래도 이 정도 되면 당신은 돈을 그래도 잘 벌고 있다, 조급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금액이 대략 있을까요? 두 분이 생각하는?
직장인을 기준으로 해서는 한 월 천 정도 두 분이 맞벌이로.
맞벌이로 직장, 일반 직장인분들.
네네. 그 정도면 진짜 잘 벌고 계신다.
사업하는 분들은 그래도 한 삼천에서 오천은 벌어야 되지 않을까. 맞벌이 기준으로요. 네, 그 정도는 벌어야 좀 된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전문직 기준. 전문직 분들은 뭐 워낙 잘 버시니까. <laughs> 그쵸. 뭐 얘기할 것도 없죠. 근데 진짜 직장인 분들은 정말 한계가 있어요. 애당초 저는 그걸 알았기 때문에 직장을 가지 않았습니다. 네.
그러면 두 분 전문직 많이 만나셨을 거 아니에요. 전문직이라면 의사, 변호사가 진짜 제일 많이 생각날 텐데 여기 찾아오시는 전문직 분들 월 소득이 대략 얼마예요?
진짜 의사분들 같은 경우는 뭐 월 이억, 삼억에서 많으면 한 오억 정도도 되고.
그렇게 많이 벌어요?
네, 그것도 규모에 따라 다르고 과에 따라 또 다르더라고요. 저는 뭐 성형외과 막 이런 거 하면 되게 많이 벌 줄 알았는데 의외로 많이 버는 게 정형외과 진짜 많이 높아요. 예. 저는 그분들 되게 대단하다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의사라서 대단한 게 아니고 그렇게 돈을 벌기까지, 그 개원까지 얼마나 많은 시간이 걸렸겠어요. 대학교 때까지 엄청난 공부를 거쳐서 레지던트 과정을 거쳐서 월급 의사 생활하다가 개원이 되시고, 병원도 엄청나게 경쟁이 심해요.
병원 또 자리 잡아야 되죠. 네.
경쟁 속에서 살아남았고 여기까지 오는데 몇십 년의 세월이 걸렸잖아요. 저는 그런 분들 많이 벌어야 된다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그 의사 선생님들은 주로 오시는 평균 나이대가 몇 살이세요?
오십 대 많아요. 사십 대, 오십 대. 네.
그러니까 의사 선생님이라고 뭐 삼십 대 때 돈 떼돈 벌어서 막 오는 경우 정말 나이 드신 분들도 많이 오시죠?
아, 절대 아니에요.
네, 저희 고객님들 중에 거의 사십 대, 오십 대 분들이 거의 많으세요.
네, 맞아요. 그리고 저희 또래 친구들은 삼십 대 친구들이나 뭐 이십 대 후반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돈 벌면 건물보다는 일단 사업 확장, 음. 그거에 되게 관심이 많아요. 저희도 만약에 이 업이 아니고 다른 업을 했더라면 사업에다가 투자하면 자꾸 돈이 더 벌리는 걸 아니까 아마 그쪽으로 이제 계속 이제 저희 또래 친구들 보면 그러고 있더라고요.
어찌됐건 두 분은 계속 운이 계속 따라 들어오잖아요. 운이 계속 오는 사람으로서 요즘 운 탓, 난 운이 없어서 안 되라고 하시는 분들께 마지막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아, 제가 지금까지 십몇 년을 사업을 하면서 운이 좋다가도 안 좋다가 좋다가 안 좋다가 계속 그러거든요, 사실. 그래서 운이 좋은 것만 보일 뿐이지 일하는 데 있어서 정말 힘들지 않은 사람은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죠.
그 마인드 컨트롤 잘 하시면서 긍정적으로 좋은 생각을 하시고 좀 도전하신다면 좋은 운이 들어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운도 본인 스스로 만들어가는 겁니다. 절대로 남 탓하지 마시고요. 모든 결과는 본인한테 있는 겁니다. 본인이 뭔가를 했기 때문에 그 결과가 나온 거니까 잘 된 것도 본인 탓이고 안 된 것도 본인 탓이에요. 남 탓하지 마시고 본인 스스로에게서 정답을 찾으십시오. 그러면 운은 반드시 옵니다. 결국은 우상향해서 올라갑니다. 네, 올라가니까요. 희망 잃지 마시고 오늘도 열심히 주어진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시길 바랍니다. 네.